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아차, 백삼십일 수. 이제 많이 이제 남, 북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제 남쪽 나라는 못 가게 생겼네. 막 빨리빨리 올라가고 있죠, 지금이. 어디까지 왔어, 이제. 영변 갔다가 이제 희천까지 갔어. 어? 희천 두첩사, 좌희천 두첩사죠? 이거 시가 일, 이수가 있을 거야, 아마 일, 이수. 일, 이수죠? 삼수는 아니지? 일, 이수야? 일, 이수야. 좌희천 두첩사. 이 좌자는 앉을 자첩자죠. 그러니까 희천이라는 곳을 또 지나가게 되는데, 희천 두첩사라는 절에 와서 경허선사가 앉아서 이 시를 쓰신 건데, 이 두첩사라고 하는 곳은 또 뭐냐면 그 유명한 또 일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하인드 스토리 중에 그 경허선사가 이 두첩사를 갔더니 그냥 중은 없고 거미줄만 잔뜩 해. 그래서 이제 거기서 청소를 하고 들어 누웠는데 귀신이 나타나. 귀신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경허선사가 그 귀신들을 잘 인도하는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어요. 이 두첩사가. 그런데 지금은 뭐 만약에 경허선사가 그 방아람 스님이랑 같이 올라올 수 있었으면 내가 보기에는 이런 절에 들려서 거기 똥 깔고 앉으면 되잖아. 거기에 있으면 경허선사가 그 은거하기도 좋고 또 우리 그 중생들을 제도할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을 텐데 빈절들이 있었답니다. 근데 경허선사가 이제 그냥 가지요. 그래서 이제 희천 두첩사에 올라왔어요. 승호 불주 명산시요. 두첩사는 경허선사가 유명하다는 이름을 듣고 오신 거야. 작정하고 오신 거죠. 음. 곡공연화 천전부로다. 령학불래 인영노요. 어루 초창 석양서라. 그러니까 여기 앉으니까 경허선사가 참으로 대략 난감이고 그 회포를 여기서 풀어내요. 승호, 승, 이 호자는 어찌 호자예요. 어찌호. 중이 어찌, 어, 불주, 머물지 않겠느냐. 명산 이곳에, 명산 이곳인가 시자는 뭐예요? 이곳이 어디요? 희천 두첩사. 희천 두첩사 이곳에 내가 어찌 머물지 않겠느냐. 여기서 당연히 내가 머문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희천 두첩사의 산 이름은 두첩산이에요. 두첩산. 그러니까 두첩산이 명산이라는 이름을 듣고 경허선사가 여기를 들린 거죠. 음, 그래서 어, 유명한 산이죠. 그러니까 이 두첩 희천에는 또 불교 문화재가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불교적인 풍토를 많이 갖고 있는 그러한 희천군이고, 또 두첩산은 또 유명하고, 그래서 들려봤어. 승호 불주 명산시요.
곡곡연화 천전부로다. 곡곡 골짜기 골짜기마다 연하고질. 하여튼 경허선사 연하 정말 좋아해요. 연하라는 글씨 글이 저기 뭐야 그 경허선사 개인으로서는 거의 일 등을 달리지 않을까. 연하, 연하, 안개연, 어, 노을하. 그러니까 노 안개 낀 노을을 더럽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거의 시가 나오는 것은 거의 석양이에요. 맨낮에 대낮에는 못이요. <laughs> 그래서 경허선사는 거의 연하고 있고 구름이 또 있어야 돼요. 뭐냐, 꽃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예, 특징상의 경허선사의 그 소재거리로, 시의 소재거리로 연화가 무지하게 많이 나오더라. 안개가 골짜기 골짜기마다 안개는 왜 끼어 있어? 항상 우리가 이 산에 들어가면 골짜기 골짜기 안개가 많아요. 골짜기 골짜기마다 구름 안개가 있어서 전전부더라 이 말이에요. 이 전전은 뭐냐면은 전전은 여기저기 막 떠돌아다니는 걸 구를 전자잖아요. 구르고 또 구르고 구르고 또 구르니까 만약에 경허선사가 산을 산을 오르다가 구를 전자를 쓰면 뭐랬죠? 발을 헛디뎌서 늙어서 떼글떼글 뒹굴라 그랬잖아요. 어디 갈 때, 저기 어디 수도암 올라갈 때, 그죠? 근데 여기서는 연하니까 구름이 떼글떼글떼글 굴러서 구름이 여기저기 떠다니더라 그런 얘기요. 골짜기 골짜기마다 구름 안개가 굽이굽이 떠서 떠돌아다니는구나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야? 희천 두첩사 들어가는 그 주변 환경을, 주변의 경치를 묘사하고 있는 서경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사연을 지으면은 앞에 두 줄은 서경, 뒤에는 서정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그러니까 네, 남의 집 두 줄이 뒤에 두 줄이 경허선사의 정서를 드러내는 그런 마음이에요. 자, 령학불래 인영노요. 령학, 나왔네. 신령한 학. 경허선사 신령하다는 말도 잘 쓰시잖아요. 신령, 허령한 아까 나왔죠. 신령한 학 누구야? 영특한 학. 경허야, 경허, 경허. 경허선사가 이제 이게 뭐냐면 상징적 의미로 진짜 영특한 학을 말하는 게 아니라 경허 자신이 항상 신선이 되고 싶고 했고, 영특하다는 학은 그 뭔가를 하고 싶고 도달하고 싶고 이상향, 뭐냐 이상향. 그래서 영특한 학은 경허선사의 이상향이에요. 영특한, 내가 꿈꾸고자 했던 영특한 학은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뭐야? 나는 내가 한국 선불교를 일으켜서 어? 선불교를 일으켜서 중흥을 하고 싶었는데 그 꿈은 아직 꿔보지도 못했는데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꿈꾸고자 했던 이상세계, 그 이상세계는 아직 내가 어, 와보지도 않았는데, 인, 인, 역, 로. 여기서는 역자는 뭐냐면은 에, 시, 이거는 뭐야? 시울이라 그래. 시, 시울이라고 이런 게 더 맞아요.
또 역 시울리 이렇게 되잖아. 역자가 이게 글자가 계속 여러 가지죠. 사람이 먼저 쉽게 늙어버렸다 이 말이야. 쉽게 늙어. 아주 나는 아주 꿈도 못 꿨는데, 그러니까 이게 시울이로 읽어야 돼요. 그래서 또 역이 아니라 시울이. 그래서 역으로 한 건 이건 잘못된 거. 누르면 그냥 인터넷에서 그렇게 나오니까 쭉 쳐버리니까 안 고치면 이렇게 돼요. 사람이 또한 쉽게 늙어버렸다. 벌써 폭, 폭삭했더라 이런 얘기야. 폭삭 늙어버렸더라. 그러니까 영특한 의님이 오지도 않았는데 사람이 이미 늙어버렸더라. 경허선사가 꿈꾸는 이상향은 말은 영특한 학인데, 이래서 경허선사가 전부 다, 경허선사는 자기가 대선승이라는 말을 하질 않아요. 영특한 학이라고 한 게 가장 높게 쳐주는 말이었고 꿈꾸고자 하는 이상향이죠. 그래서 내 영특한 학은 내가 이미 오지도 않았는데 이미 사람이 쉽게 늙어버려서 너 이미 사람이 늙어버려가지고 나는 어찌하느냐 라고 하면서 이 슬픈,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시를 쓰는 경허선사의 그 인간 개인으로 봤을 때 아무도 없잖아요. 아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내가 이, 이 큰 역사적인 비밀을 알고 가야 되고, 이러한 것들 때문에 이 경허선사의 심사가 아주 아주 쓸쓸했을 것 같아요. 근데 경허선사가 쓸쓸하다는 표현의 최고가 초창이라는 말이거든요. 초창. 나와, 여기서 나와. 여기서 지금 초창이 나와요. 의르 초창 석양서라. 이렇게 의로 누각에 기대서서, 이게 이게 의지할 의자야. 아까 나와갔잖아요. 어, 높은 거처가 그 거처지 의자가 아니야. 의로 누각에 기대서서 내가 초창이 됐는데 석양이 서쪽으로 바라보고 있더라. 지는 석양만, 서쪽으로 지는 석양만 시름없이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초창을 살려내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 이, 이 스님 시에서. 왜냐? 초창이 뭔지 모르니까. 근데 나는 이 초창이라는 말을 듣고 경허선사 시에 여러 번 등장해가지고 끝끝내 알고자 했어요. 초창이 뭐냐면 이 그 저기에 나와. 내가 말했잖아요. 이거 그 주석 다는 사람 표창장 주고 싶다 그랬지? 근데 초창이 <laughs> 뭐라고 나오냐면은 일. 근심하는 모양, 이. 실애한 모양, 실애한 모양, 삼. 마음에 섭섭하게 여김, 한탄스러우면서 슬프다. 이렇게 써있어. <laughs> 그럼 삼 번이야? 삼 번이지. 뭐? 마음이 섭섭하게 여기는 거. 그걸 초창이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한탄스러우면서 슬픈 거를 초창이라고 하는데, 다른 거에서 내가 찾아볼 때는 또 뭐라고 써있냐면, 개인적 일이 아니고 사회적인 일로 인해서 개인이 분노하고 슬퍼하는 거를 초창이라고 한답니다. 이거 딱 경허야? 이거 딱 경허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 주석을 잘 달아놨냐? 그리고 경허선사가 이 초창이라는 말을 계속 써요. 여기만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경허선사가 박학다식하고 이 대석학이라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하면은 그 문구를 들여다 갖다가 쓰는데 기가 막히게 잘 쓰고 있잖아요. 의류에 기대서 내가 초창이 돼 있는데 석양에 지는 해를 바라보고 있더라라는 것은 내가 개인적인 일이 아니고 사회적 사건으로 인해서 내가 슬퍼하고 분해하고 마음에 섭섭하게 여긴다는 거. 그게 참 중요해요. 그리고 한탄스럽다, 슬프다. 이거 누가 써놨어? 나는 이 사람 <laughs> 정말로 이 주석이라는 것은 대단한 거고, 또 그 내가 인터넷 이걸 보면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은 건 주석이에요. 근데 우리가 사실 초창이라는 말을 잘 안 쓰잖아요. 근데 이러한 그 한문에 옛날에 그 내려오는 그런 한문적 해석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거를 또 잘도 끌어다가 쓰는 게 우리 경허선사지요. 박학다식하지 않으면 이 초창을 못 써요. 그래서 나도 이 경허선사 시 중에서 가장 그 슬픈 말이 초창이에요. 얼마나 슬프면 또 나와. 좀 있으면 초창 또 나와. 어, 그래서 <laughs> 초창이라는 말을 하고 앉아서 경허선사 지금 어디 와 있죠? 두첩사에 와 계셔. 좌희천 두첩사. 그러다 보니 이 경허선사의 특징이 또 뭐냐면 시를 이렇게 두 편 지을 때 보면은 한 편은 슬퍼. 어? 그래놓고 또 한 편은 다시 살아나요. 아까도 그랬잖아요. 내가 어? 뭐, 뭐죠? 내 그 뭐죠? 바다 같은 문장이 울리기를 다 기다리지도 않아. 이래가면서 하는데 자뻑으로 자기 자랑을 하셨다가 또 스스로가 에라 몰라 나도 몰라 이런 거 어, 이미 영특 하나가 오지도 않았는데 내가 이미 늙어버렸잖아. 그리고 나는 초창 때문에 마음이 슬퍼 이래놓고 아 이래서는 안 돼 이러고 다시 아까 있잖아요. 각오 했잖아. 각오. 그것처럼 내가 깨달은 자라는 걸 다시 깨달아. 그러면 또 다른, 또 다른 시가 나오는데 이게 바로 그거예요. 두 번째 시가 또 다른 시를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어요. 자, 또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